대전의 맛 중심지 중구 맛집 열 곳을 소개해드릴게요. 최근 육 개월간 온라인 언급량과 사용자 평가를 전부 종합해서 진짜로 사랑받은 곳들만 골라왔습니다. 자, 바로 십 위부터 할게요. 십 위 동은성, 냄비 짬뽕 좋아하신다면 여긴 무조건 가야 합니다. 낙지랑 홍합, 해물이 가득 들어있어서 국물 비주얼부터 맛소리 나와요. 구 위 태평소국밥 본점, 대전하면 빠질 수 없는 국밥집이죠. 맑고 깊은 소국밥 국물에 육사시미까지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스물네 시간 영업이라 밤늦게든 새벽이든 든든하게 한 끼 가능해요. 팔 위 땡큐베리머치, 이름부터 귀엽죠? 대흥동 감성카페 거리의 대표 주자예요. 수제 케이크가 정말 예쁘고 맛있고 포장도 감성 그 자체. 칠 위 광천식당 두루치기 좋아하시면 여기는 꼭! 칼칼한 양념에 두부랑 오징어가 들어간 대전식 두루치기의 원조 맛집이에요. 육 위 소나무집. 이 집은 오징어 칼국수가 메인인데요. 시원하고 얼큰한 국물 맛이 진짜 예술이에요. 오 위 진로집 광천식당과 함께 두루치기의 양대 산맥이에요. 여긴 두부 두루치기에 국수 사리를 넣어 먹는 게 포인트. 매콤한 양념에 면까지 흡수되면 그건 그냥 밥도둑이죠. 사 위 한영식당, 무려 오십 년 전통의 닭도리탕 집이에요. 국물은 진하고 닭고기는 부드럽고 푸짐해요. 대전 현지인들의 인생 맛집으로 불려요. 삼 위 바로 그치. 이 집 이름 아는 분 많죠? 즉석 떡볶이의 원조급 맛집이에요. 달달하면서도 살짝 매운 국물에 쫄깃한 떡이 딱 그 추억의 분식 감성입니다. 가볍게 한 끼, 친구랑 수다 떨기에도 딱이에요. 이 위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. 성심당 본점 바로 옆에 디저트 천국입니다. 순수롤, 망고시루, 타르트 종류가 다양해서 선물용으로도 기념일용으로도 인기 최고예요. 일 위 성심당 본점, 대전의 상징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튀김소보로와 부추빵은 이미 전국구죠. 빵지순례 코스로 매일 긴 줄이 늘어서 있고 유튜브, 블로그, 인스타 어디서든 대전 맛집은 성심당, 이 공식은 변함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대전 중구의 진짜 핫플 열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국밥부터 디저트까지 다양하죠? 여러분은 이 중 어디가 제일 땡기시나요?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안녕, 다음에 만나요.